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안쌤 랩스입니다. 시월 이십사일 금요일 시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코인 시장은 크게 변동성이 없습니다. 방향성이 없는 작은 변동성 장세가 지속될 걸로 보입니다. 시간이 조금 필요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은 전체 자산시장으로 봤을 때 어, 주식시장 붐이 너무나 크게 일어났고, 또 주식시장에서도 업종별로 테마별로 이렇게 순환이 많이 돌다 보니까 어, 전체적으로 코인은 살짝 음, 소강 상태, 주식이 조금 쉬어가면은 또 대장 코인 위주로 살짝 올라올 수 있는 정도의 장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럴 때 여러분들은 이 코인만 보지 마시고 주식시장, 상품시장, 그 다음에 채권입니다. 이렇게 큰 어떤 자산시장의 흐름도 조금 공부해 두시면은 시점에 따라서 상품을 변경해서 장기 투자하는 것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공부를 코인이나 주식을 깊이 공부하는 방법이 있고, 깊이 공부하지 않고 전체적인 자산을 공부해서 장기적으로 이렇게 주식을 투자한다든지, 그 다음 주식이 안 좋을 때는 또 채권을 좀 덜 한다든지, 아니면 또 코인을 좀 한다든지, 그러다 보면은 조정받는 어떤 상품을 기다릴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런 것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오늘은 업비트 코인 중에서 제가 전체적으로 한번 둘러보려고 합니다. 업비트 코인에서 큰 주봉을 한번 보면서 중기적으로 지금 업비트 코인들이 어떠한 위치에 있는가, 있는 그대로 객관적으로 보고 여러분들이 판단을 한번 해보시라는 거죠. 지금 업비트 코인들, 예전에 김치코인, 소인코인들 보시면은 중기적으로 계속해서 조정을 받고 있는 상태거든요. 그래서 그걸 보시고 감정을 넣지 말고 있는 그대로 시장이 지금 코인 시장이 이렇게 가는구나 정도로 비트코인만 보시면은 안 된다. 그 다음 코인 선물을 제가 말씀 많이 드리죠. 이제 어, 코인 가치가 불명확하기 때문에 주식은 가치 투자입니다. 회사의 가치를 분석할 수 있죠. 그래서 적정 가격이 나오고 장기 투자가 가능하지만은 지금 코인은 사실 몇 가지 코인을 제외하고는 정확하게 우리가 가치를 분석하기 힘들죠. 그래서 가치가 불명확하기 때문에 어, 코인 선물에 관심을 좀 가지시고, 또 코인 선물 숏 쪽으로도 어, 관심을 가지는 것도 괜찮습니다. 다만 선물이라는 것은 단기 매매로 자꾸 생각하시는데, 단기 매매보다는 중기 관점에서 코인 선물도 보는 습관, 연구를 한번 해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매매는 조금 중기, 장기로 매매하는 게 좋고, 코인 선물은 단순히 단기다 이렇게 우리가 선입관이 있는데 그렇지 말고 코인 선물도 길게, 그것도 조금 소형 코인이라든지 좀 장난친 코인들은 중기로 숏으로도 한번 관심 가져보자. 자, 그 다음에 업비트 신규 상장 코인 제가 숏으로 늘 말씀을 드리는데, 어, 지난 이십 일 날 상장했던 바이오 프로토콜 흐름을 한번 보겠습니다. 바이오 프로토콜. 어, 반짝 상승했다가 지금 중기로 이렇게 조정을 주고 있는데, 이러한 매매 패턴을 우리가 연구해 보자는 거죠. 그 다음 오늘 중요한 것은 업비트 신규 상장 코인들을 매매를 하실 때 업비트보다 바이빗이라든지 비트겟 등 다른 시장에서는 빨리 움직입니다. 즉 업비트 상장 두 시간 전에 움직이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들이 업비트 상장 코인을 숏을 내가 관심을 가지고 있다면은 한두 시간 전에 바이빗 같은 데서 차트를 보면서 삼십 분 차트에서 음봉이 나올 때 숏을 보시는 거죠. 업비트에서 들어갈 때는 조금 늦습니다. 그래서, 어, 다른 거래소에서 두 시간 정도 선행을 하는 것이 보이기 때문에 요거 한번 여러분 체크를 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 오늘 문의코인은 도지, 온도, 세타, 세타 푸엘인데 도지, 온도 말씀드리고 세타, 세타 푸엘은 다른 코인들과 비슷합니다. 소형 코인들과 종목 교체를 한번 권장을 드립니다. 아니면 지금 중기로 물려 있다면 그냥 보유를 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더리움 주봉입니다. 크게 한번 흐름을 한번 분석해 보죠. 이더리움이 보시면은 파동상으로는 일 번보다 이 번이 고점이 높아졌죠. 아직 추세가 꺾이지 않았다는 소리입니다. 그러나 삼 번보다 사 번이 조금 낮아진 상태에서 올라왔거든요. 즉 저점이 낮아졌고 고점도 높아졌다는 소리는 장이 불안하다는 뜻입니다. 확장형이죠. 일반적으로 이렇게 고점이 낮아지면은 또 고점이 낮아져야 됩니다. 이렇게 일 번보다 이 번이 낮아져야 되는 형태인데 그렇지 않았다는 거죠. 그러면은 장이 조금 불안하게 등락을 할 수밖에 없고, 현재 파동상으로도 어, 일 번에서 조정을 주고 있지만은 이렇게 하락 삼 파가 마무리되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다시 소강 상태로 어, A와 같은 형태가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아직은 큰 방향은 없다. 이렇게 보시고, 중기적으로는 상승 전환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일 번에서 놓더라도 약한 상승이고 이렇게 이 번처럼 놔야 중기적으로 또다시 상승 흐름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시간이 조금 필요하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제가 한번 말씀을 드리는 게 뭐냐면은 이런 이엔에이 같은 코인 한번 봅시다. 이엔에이, 이엔에스가 대상 코인으로 이천이십오 년 초부터 급등을 했습니다. 트럼프가 당선되면서 급등을 하면서 이엔에스도 급등을 했죠. 이 보시면은 이렇게 급등을 했는데 지금 보시면 대부분 다시 많이 하락을 했죠. A처럼 하락을 해버렸습니다. 요게 이엔에스고 이엔에이도 한번 볼까요? 이엔에이도 보시면은 다시 조정이 많이 왔죠. A까지. 이것은 뭘 의미하냐면은, 어, 이천오 년 초기만 하더라도 여기 A에서만 하더라도 아, 트럼프가 당선되면서 분위기가 살아나면서 야, 이등 코인으로서 이더리움 계열, 솔라나 계열이 다시 대장으로 치고 올라올 것이라 보면서 우리가 이, 어, 특히 수이 같은 종목들 엄청나게 선호를 했는데 지나서 보니까 아니다는 거죠. 자, 솔라나도 한번 봅시다. 솔라나도 지금 정기적으로는 소강 상태로 지금 진입을 했는데, 자, 솔라나 계열로서 수이가 대장이었습니다. 근데 수이가 지금, 어, 이천이십오 년 트럼프 당선될 때 A에서 급등을 하면서 엄청나게 강할 것처럼 보였지만 현재 B처럼 내려왔고, 이번에 이 C에서 흔들 때 이렇게 하락을 또 순간적으로 크게 하락했다는 소리는 대장 코인이 아니다는 뜻이거든요. 자, 레이디엄도 한번 볼까요? 레이디엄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트럼프 당선될 때 이렇게 급등하다가 지금 다시 이 B와 같이 제자리에 내려왔습니다. 결론적으로 뭐냐면은 우리가 비트, 이더, 솔라나는 대장이다. 그리고 그걸 따라갈 수 있는 이등, 이더리움 계열, 이엔에이, 이엔에스, 솔라나 계열, 수이 이런 코인들이 따라가지를 못하고 이더나 솔라나를 따라가지 못하고 이렇게 조정을 준다는 소리는 이번에 이천이십오 년 때 이렇게 상승했을 때 이거 트럼프 뉴스발로 전체 분위기로 주가를 올렸다는 거죠. 그래서 코인 시장 자체가 좋았던 것보다는, 어, 트럼프 당선을 기점으로서 코인 시장을 한번 이렇게, 음, 상승을 시킨 뿐이고, 그리고 레이디엄이라든지 이엔에스, 이엔에이가 대장 코인이 아니다는 것이 어느 정도 증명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중기적으로 투자는, 어, 저는 저런 코인은 하지 마시고 트레이딩 관점. 물론 이더리움이나 솔라나하고 비슷하게 가겠지만은 이더리움이나 비트코인처럼 중기적으로 계속 갈 종목은 아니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장기 투자, 중기 투자 하신 분은 비트, 이더, 솔라나 정도는 괜찮은데 이런 이등 코인은 트레이딩 쪽으로만 보시라 말씀드립니다. 자, 업비트 신규 상장 코인 한번 보겠습니다. 바이오 프로토콜 지난주에 말씀드렸죠. 지난 시간에 어, 시월 이십일 날 상장을 해서 A에서 출발했고 B에서 저도 숏을 좀 들어갔는데 올라왔다가 다시 이렇게 조정 주죠. 전형적으로, 어, 전형적인 패턴이죠. 그래서 제가, 어, 삼십 분 차트상으로 이렇게 음봉이 나올 때 숏을 보시라 말씀을 드리고, 자, 아까 전에 말씀드렸죠. 이렇게 A에서 상장을 할 때 이미 바이빗이라든지 비트겟에서는 미리 한 두 시간 전에 먼저 올라가더라고요. 그리고 이때쯤은 내려오는 중입니다. 그래서 업비트에서 이 시점에서 A에서 상장을 하더라도 여러분들이 만약에 숏을 보신 분들은 바이빗이나 비트겟 이런 곳에서는 한두 시간 전을 흐름을 체크하시고 그때 똑같이 삼십 분 차트에서 똑같이 업비트처럼 이렇게 올라 장대 양봉 놓다가 음봉이 노는 시점, 어, 똑같은 패턴입니다. 그때부터 숏을 가지고 한번 보시, 가져보십시오. 매우 중요한 겁니다. 선수들은 이런 것도 전문적으로 연구를 해 보셔야 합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부터는 업비트의 주봉 차트로 이런 코인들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흐름이 어떻는지 여러분들이 객관적으로 한번 판단해 보십시다. 자, 카이토부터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주봉. 카이토는 신규주죠. 신규주네요. A에서 상장했다가 지금 이렇게 조금씩 밀리는 형태죠. 신규주들은 제가 뭐랬습니까? 신규 상장 후 전체적으로 조금씩 밀리는 형태가 놀 확률이 크다 말씀을 드렸죠. 그 다음에 스팀, 스팀 보십시오. 스팀도 보시면은 이천이십일 년도에 이렇게 올라갔다가 A부터 어떻습니까? 중기적으로 계속해서 밀리죠. 지금 이런 패턴을 보자는 겁니다. 자, 소형 코인들입니다. 자, 그 다음 어드벤처 골드. 어드벤처 골드도 신규주죠. 어드벤처 골드 주봉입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자, 신규주 일 분에서 한번 반짝했다가 밀렸다가 다시 이 분처럼 올라갔다가 어떻게 된다 그랬죠? 두 번 봉우리가 지켜지면은 계속해서 이렇게 내려갈 확률이 크다 제가 말씀드렸죠. 이런 종부터 숏해서 묻어두라 말씀드렸고, 자, 보라. 보라도 한때 엄청나게 올라왔었죠. A에서 급등을 했다가 지금 어떻습니까? 천칠백 원짜리가 현재 중기적으로 밀려서 구십이 원, 이십 분의 일 토막 났습니다. 슈퍼버스. 슈퍼버스도 보니까 신규주네요. 어, 슈퍼버스도 신규주인데 보시면 여기서 신규 상장하고 나서 어떻습니까? 밀리고 있죠. 자, 질리카. 무작위로 지금 여러분 한번 찍으려 보는 겁니다. 질리카도 보시면은 A에서 급등했다가 중기적으로 밀리고 있죠. 이천이십일 년도에 어, 삼백 원짜리가 지금 십일 원, 삼십 분 일 토막 났습니다. 자, 그 다음에 스티, 스테이터스 네트워크도 마찬가지 스페이스 아이디 신규주죠. 스페이스 아이디 급등했다가 빠지고 있죠. 주봉입니다. 그 다음에 메디블럭, 메디블럭도 한번 보십시오. A에서 장난 한번 쳤다가 중기적으로 이렇게 떨어집니다. 삼백오십짜리가 오 원, 약 백 분 일 토막 났습니다.
자, 그 다음에 스트라티스 마찬가지죠. 왁스 마찬가지죠. 왁스, 컴파운드, 사이버, 게임빌드 보십시오. 다 마찬가지. 어, 한때 상장하면서 등 A에서 급등시켰다가 이렇게 B처럼 중기적으로, 자, 이천이십일 년부터 지금까지 이천이십오 년까지 어, 약 사 년간 주가가 중기적으로 어떻습니까? 계속 내려왔죠. 대부분 코인들 다 이렇습니다. 보시고 여러분들 스스로 판단하라는 거죠. 어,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뭐냐면은 이렇게 단기적으로 급등을 시켰다가 중기적으로는 이렇게 계속 밀린다는 소리입니다. 이것은 보통 A에서 세력들이 장난을 친 겁니다. 제가 그래서 상장 코인을 숏을 바라는 이유도 마찬가지인데, 이렇게 어떤 트럼프 당선이라든지 어떤 매개를 가지고 어, 인기를 끌게 만들었다가 급등시키고 개인들을 붙게 만들어 놨고 그 다음에 중기적으로는 완전히 죽입니다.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이나 솔라나를 제외하고는, 리플 등 제외하고는 중기 투자가 코인은 좋다는 게 절대로 아니다는 거죠. 저는 밈코인도 마찬가지다 보면 밈코인은 조금은 괜찮지만은 상대적으로 좀 조심스럽다, 저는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이걸 여러분들이 보고 스스로 한번 판단해보라. 코인을 내가 장기 투자할 수 있느냐, 소형 코인을. 반대로 이렇게 말씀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A에서 사놨고 또 이렇게 급등이 올 수 있지 않느냐. 이것은 주식 투자 경험으로 봤을 때 쉽지가 않습니다. 결국 모든 자산은 가치로 수렴하게 되어 있습니다. 코인은 이 가치 측정이 안 됩니다. 다만 현재 납복한 코인 중에서 세력들이 딱 돌릴 만한 어떤 테마를 찾고 올릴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중국 코인이라든지 에이아이 코인 말고 새로운 어떤 음, 어, 이차전지처럼 음? 에이아이, 이차전지 이런 것처럼 새로운 어떤 건 뭔가를 만들어내면 가능합니다. 충분히 그렇게 해서 또 세력들이 한번 시세를 분출시키는 게 있겠지만은 예전처럼 전체 코인이 다 이렇게 올릴 수 있는 장은 이제는 아닙니다. 코인도 완전히 주식과 같이 자산시장으로 바뀌었다는 걸 알아야 됩니다. 자, 어, 무니코인이 있는데 도지, 도지는 제가 늘 말하죠. 도지는 보시면 현재 A 지점인데 도지도 일 번에서 앨런 머스크 때문에, 이 번에서 트럼프 때문에 올라왔거든요. 그리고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도지를 보면은 밈코인이 갈 것처럼 보입니다. 왜? 원체 인기 때문에. 그러나 그 기준은 페페를 봐라 그랬습니다. 페페를 한번 보시면 어떨까요? 페페를 보시면은 거의 뭐 수렴에 가깝지요. 그래서 제가 어, 밈코인은 저는 개인적으로 어, 도지뿐만 아니고 시바이누, 페퍼, 봉크, 펭코 다 보지만은 저는 개인적으로 한 육십 퍼센트 정도는 좀 부정적으로 봅니다.
원체 인기 코인이기 때문에 비트코인과 함께 등락은 똑같이 합니다. 등락은 똑같이 하기 때문에 변동성은 있지만은 가끔씩 반짝반짝 상승도 하지만은 어떤 가치로 본다면은 제, 저는 개인적으로 육십 퍼센트 정도는, 어, 육 대 사 정도 하락 쪽에 저는 무게를 조금 두기 때문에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죠. 저는 펭구를 숏을 계속해서 보고 있다고. 그래서, 어, 펭구 봅시다. 네 시간 차트 이래 보시면은 어, 저는 펭구 같은 놈을 계속해서 이렇게 숏으로 대응을 하고 있다 말씀을 드리죠. 왜냐하면은 가치를 먼저 분석하고 그 다음에 차트로 타이밍을 보거든요. 차트는 타이밍을 보기 위한 것이고 우리가 가치 분석, 기본적 분석을 먼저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타이밍을 보기, 가치를 보고 하기 때문에 이렇게 타이밍을 이제 이렇게 저는 마디에서 숏 찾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지그재그로 계속 숏을 붙는다. 이걸 말씀을 드립니다. 온도도 문의를 하셨는데 온도는 뭐 솔라나 에이다 정도의 어떤 이제 코인 정도, 큰 코인으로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자산 코인인데, 어, 온도는 비트코인이 올라갈 때 한번 올라갈 수 있습니다. 올라갈 수 있고 한번, 어, 계속해서, 음, 아직은 사람 코인이나 봅니다. 그래서 중기적으로는 지금 현재 파동상으로는 소강 상태 정도입니다. 그래서 온도는 중기적으로는 항상 관심을 가지고 좋습니다. 비트, 이드, 솔라나, 에이다, 온도 정도는 같이 보면서 아, 이 종목은 투자 종목이다. 다만 여러분들이 무작정 보유를 하지 말고 타이밍을 봐야 됩니다. 일봉상 파동을 보면서 타이밍을 보시는 게 좋다. 그래서 온도는 지금 보유하신 분 계속 보유하셔도 상관없다. 이렇게 봅니다. 그 다음에 세타하고 세타 퓨얼을 질문하셨는데 한때 뭐 똑같죠. 요게 세타입니다. 세타도 보시면은 이천이십일 년도 급등할 때 A에서 올라온 코인 그리고 내려왔죠. B처럼 급락. 어, 내가 갖고 있는 세타나 세타 퓨얼도 대단한 코인이다 이 생각할지 모르겠지만은 다 여러분들, 여러분 코인이기 때문에 좋게 보이는 거죠. 객관적으로 보자는 겁니다. 아까 업비트에서 많은 코인을 본 것처럼 똑같은 코인입니다. 내 코인만 좋다 보지 마시고 객관적으로 코인을 보자. 그래서 세타, 세타 퓨얼 지금 고점에서 물렸다면은 뭐 지금은 손절할 때는 늦었습니다. 최소 육 개월에서 일, 이 년은 모두 두셔야 된다. 자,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코인은 방금, 방금 작은 변동상태에 계속 갈 것이다. 코인은 앞으로 여러분 웬만하면 대장 코인 위주로 매매를 하시라. 그리고 코인을 공부하실 때 코인 선물도 관심을 가지시고 코인 선물을 단기 매매를 하지 마시고 중기 매매로 관심을 가지라. 그 다음에 업비트 신규 상장 코인 숏을 하시는 분, 어, 바이빗이나 다른 거래소는 한두 시간 전에 움직이기 때문에 미리 시간을 체크해서 한두 시간 전에 숏 타이밍을 잡자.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자, 오늘의 심법을 한번 보겠습니다. 어, 매매는 심법이 중요합니다. 마인드가 정말 중요하죠. 차트보다도 이 심법이 더 중요할 때가 많습니다. 인간은 감정의 동물입니다. 이 감정이 제일 문제입니다. 이 감정은 내가 아닙니다, 여러분. 음, 감정은 내가 아니다는 걸 아셔야 돼요. 내가 사고 싶다는 생각이 든다는 것은 여러분들이 각종 뉴스나 음, 인터넷을 보고 그런 생각이 드는 겁니다. 여러분의 객관적 판단이 아니다는 거죠. 객관적으로 분석을 하셔서 확률적으로, 그리고 어차피 매매는 선택입니다. 수익이 나든 손실이 나든 선택입니다. 확률과 선택이지 정답이 있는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코인은 차라리 공부를 하셔서 파동으로 객관적으로 분석하는 것도 매우 중요합니다. 저는 이것이 더 정확하다고 봅니다. 제가 지금 비트코인이나 이더나 아직은 죽지 않고 살아있다 보지만은, 어, 알트코인, 소형코인들은 지금 상당히 죽은 상태고, 그 다음 밈코인은 죽진 않았지만은 그나마 대장코인보다 좀 못하게 육 대 사로 좀 밀고 있다. 이렇게 분석하는 것은 있는 그대로 파동을 보고 객관적으로 분석해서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들도 객관적으로 장을 분석하는 방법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안쌤Labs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